MMCA 예술 놀이마당은 과천의 어린이 미술관 기능 강화와 가족 중심의 과천관 특화 전략의 일환으로 추진된 과천 야외 프로젝트입니다. 예술, 자연, 놀이를 주제로 해서 진행이 되었고요. 30년 된 야외 조각장을 예술가와 조경가가 함께 재해석하였습니다. 예술놀이마당에는 자연과 그리고 예술을 성찰할 수 있는 두 개의 설치 작품이 있습니다. 김도희, 최재혁의 예술가의 밭, 산꼬랑길과 김주현의 세 개의 기둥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술놀이마당을 통해서 과천 야외가 조금 더 다양한 관람객이 참여할 수 있는 참여하는 미술관, 그리고 경계 없는 열린 미술관, 다양한 예술 프로그램이 있는 경험하는 미술관으로 발전하고자 합니다.
과천 국립현대미술관 하면은 누구나 학창 시절부터 또 이제 성인이 된 이후까지 한 번쯤은 작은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번 그 예술놀이마당 설계에 있어서는 새로운 어떤 요소들을 덧붙인다기보다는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는 기존에 이제 정돈되지 않았던 요소들, 그리고 불필요한 요소들을 좀 과감하게 덜어내면서 이제 예술가의 밭, 예술마루, 그리고 하늘 지붕, 그리고 솔내음뜰 이 네 개 공간의 환경을 개선하고 다듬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연성을 회복하자는 게 이 프로젝트의 굉장히 중요한 모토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도희 작가 같은 경우는 그 자연의 가장 그 원초적인 그 물질인 그 흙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저는 이제 그 흙을 배경으로 이제 원초적인 자연과 그다음에 우리가 경작하는 자연, 그리고 우리가 감상하는 자연, 전체적인 이제 배열을 하게 되었어요. 아이들 입장에서 볼 때는 훨씬 더 친숙하고 좀 새로운 예술 경험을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흙에서 난 걸 먹고 그다음에 그게 우리 몸이 되고 우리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 흙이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풍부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흙을 이제 이곳에 모아놨을 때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어떤 원초적 미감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고요. 이게 보면은 왜 저건 까매요? 저건 왜 빨개요? 이런 질문에서부터 우리가 다양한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네, 흙을 쓰게 됐습니다. 밭이라고 하면 이제 뭔가 키워내는 공간이잖아요. 그걸 보면서 경작을 상상할 수 있고 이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이 또 하나의 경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뭔가 심지 않은 경작 구간을 만들게 됐고요. 날씨에 따라서 뭐 습기에 따라서 바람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작품이 보여지는 모습이 계속 변해요. 그게 제가 구체적으로 이게 무엇이다라고 말하지 않아도 관람객분들이 각자의 해석을 통해서 체험하고 내면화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출품한 작품은 제목이 세 개의 기둥인데요. 위상수학이라고 하는 분야에서 이야기하는 토러스를 응용한 건데요. 토러스가 바로 도너츠처럼 생긴 그 도형이에요. 수학적인 그런 개념들을 작업에 응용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식물의 성장 법칙, 그리고 자연의 이치, 이런 것들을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제 나름대로 작품으로 표현하는 그런 작업들을 계속 해왔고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좀 다양한 공간을 체험을 한다는 것이 그 아이들의 창의력 그리고 사회를 경험하는 융통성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공간을 꼭 아이들에게 제공하고 싶었어요. 밖에서만 작품을 감상하는 것이 아니고 아이들이 기쁘게 이 안을 드나들면서 뭔가 새로운 경험, 공간 경험, 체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 막대기들이 지금 모여서 나선형을 이루면서 하나의 구조물을 만들고 있는데요. 작가로서 그냥 단지 아름답고 재미있는 어떤 구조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지 그런 상호 연관성을 사람들이 좀 느끼게 하고 그 내면에 들어있는 그런 생각들을 전달하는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미래 세대들이 이제 앞으로 예술 교육을 할 때 그 자연 속에서 자기가 무언가 발견하게 되고 그걸 가지고 놀면서 창의력을 키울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연은 항상 변하잖아요. 그 자체가 그 변하는 아이들, 항상 변화무쌍한 우리의 감정 이런 것들을 품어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명의 예술가를 대하듯이 그 아이들의 표현을 존중하고 그 아이들의 자유를 최대한 이렇게 보장해주는 식의 그런 기회를 좀 넓히면 그것이 곧 예술적 경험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마침 이 야외 공간을 가지고 있는 그 과천의 현대미술관은 너무 적합한 장소 같아요. 굉장히 자연스럽고 좋은 그런 소통의 방식을 제공하는 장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은 개관 50주년을 넘겼습니다. 현재 4개의 관을 가지고 있는 국제적 수준의 현대미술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관 특성화 전략이 절실한 그런 순간에 와 있습니다. 과천관의 특징은 숲속에 있는 미술관, 자연과 함께하는 미술관이기 때문에 특히 코로나19 시대에는 야외 공간을 적극 활용해서 지붕 없는 미술관으로 예술과 놀이와 휴식, 그러한 특징을 한데 아우르는 그런 미술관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현대미술의 특성은 경계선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말씀은 무한한 상상력을 안을 수 있는 그런 그 미술의 특성이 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 가족 미술관을 지향하는 과천관의 경우는 미래 세대의 꿈나무를 위한 상상력의 일종의 충전소 같은 그런 역할에 적합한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 과천에 오시면 미래 세대를 위한 꿈이 듬뿍 담겨 있다고 자신합니다.